혈류 막힘은 시신경을 먼저 공격하게 됩니다. 시신경. 혈류 막힘이 왜 시신경을 먼저 공격할까요? 우리 몸에 가장 가는 혈관은 첫 번째가 콩팥에 있는 신사구체, 콩팥에 우리 정수기 역할을 하는 콩팥에 있는 신사구체가 가장 가는 혈관이 분포가 되어 있고, 두 번째가 망막에 있는 혈관, 모세혈관이 두 번째로 가장 가는 혈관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혈류순환이 안 되게 되면 콩팥 기능이 망가질 수 있고 또 망막에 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눈 중풍이 올 수 있고, 그래서 당뇨 망막병증이 있게 되면 두 군데가 잘 망가집니다. 뭐 눈 중풍, 눈에서 혈관이 동맥정맥 모세혈관이 막히거나 또 터지거나 또 붓거나 하는 증상이 올 수가 있고, 또 망막에 이제 콩팥에 신사구체에 당뇨가 쌓이면서 투석을 해야 되는 신장 기능이 망가지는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 외적으로 이제 어깨가 아프거나 가슴이 아프거나 심근경색이 오거나 머리 중풍이 오거나 치매가 오거나 어, 혈액순환이 안 되는 증상이 올 수가 있는데, 혈류순환이 안 되면 시신경 쪽, 망막에 있는 시신경 쪽을 공격하게 됩니다. 당뇨로 인한 것이건 고지혈증으로 인한 것은 고혈압으로 인한 것이건 음식물 찌꺼기로 인한 담적으로 인한 것이건 어, 유궤양이나 유출혈처럼 출혈로 인한 것이건 어, 눈에 있는 시신경은 혈류순환이 안 되게 되면 공격받게 되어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을 달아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